미운 우리 새끼 제작진이 오늘 녹화에서 임영웅 어머니의 출연 사실을 밝혔습니다. 임영웅의 어머니는 미우새 방송 육 주년을 맞아 여러 유명 연예인들의 친지들과 함께 녹화를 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엠씨 신동엽은 촬영 중 임영웅 어머니에게 임영웅이 요즘 자주 하는 습관에 대해 물었습니다. 임영웅의 어머니는 질문을 회피하지 않고 참석한 게스트들의 출석에 직접 답했습니다. 임영웅 어머니는 임영웅이 최근 여러 도시에서 공연하는 일정이 잦아지면서 임영웅이 짐을 꼼꼼히 챙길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임영웅 어머니는 콘서트에서 임영웅이 들고 다니는 물건을 공개합니다. 임영웅은 콘서트 때 팬들이 찍어준 사진 앨범을 자주 가지고 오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임영웅은 콘서트로 이동할 때마다 몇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임영웅은 육 년 동안 연예활동을 하면서 팬들이 찍은 사진을 자주 보게 됩니다. 특히 이 음반은 임영웅의 첫 팬들이 만들어 지난 유월 십육일 생일에 그에게 보냈습니다. 임영웅은 어머니가 보내주신 선물을 임영웅이 소중히 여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임영웅의 착한 인품에 게스트들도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임영웅은 곧 대구에서 콘서트를 앞두고 있으며 무지개 노래 안무 연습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곧 대구에서 콘서트를 앞두고 있으며 무지개 노래 안무 연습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가수 임영웅이 눈부신 미모로 영웅시대를 사로잡았습니다. 임영웅이 모델로 활약 중인 청호나이스는 이십오일 오후 공식 인스타그램을 영웅 내 컷이라는 제목으로 임영웅의 정수기 광고 컷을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 임영웅은 얼음물이 담긴 컵을 들고 환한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맑은 물만큼이나 임영웅의 미소가 아름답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정규 일 집 앨범과 전국 투어 단독 콘서트로 대한민국 최고 대세 존재감을 빛내고 있습니다. 경찰이 수사 중인 임영웅 뮤직뱅크 방송 점수 조작 의혹과 관련해 케이비에스를 상대로 참고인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도 해당 안건을 논의합니다. 서울 영등포경찰서는 최근 케이비에스가 가수 임영웅의 방송 점수를 의도적으로 낮춰 가수의 순위를 조작했다는 민원과 관련해 케이비에스 관계자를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를 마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청해주신 팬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